필리핀 산페드로시에서 운영 중인 굿월드 자선은행의 아동 교육시설들이 현지에서 괄목할 성과를 내며 위상을 높여가고 있습니다. 극도로 열악한 빈민촌 시설임에도 우수한 학업 성적과 열성적 지원 체계가 교육당국의 모범 사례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필리핀 산페드로시에서 이현구 기자입니다.
한국의 유치원 과정에 해당하는 필리핀 daycare 서비스 프로그램의 합동 졸업식 현장. 필리핀 산페드로시 교육당국이 구역별로 이어가고 있는 졸업식에서 굿월드 자선은행 산하 daycare 센터들이 포함된 행사의 위상은 사뭇 다릅니다. 쓰레기 마을로 불리는 극도의 빈민촌에 들어선 굿월드의 스테판 daycare 센터와 문덕 daycare 센터 졸업생들이 성적 우수상을 휩씁니다. 졸업반 규모도 스테판 3곳, 문덕 2곳으로 대부분 한 개 반이 운영되는 인근 daycare 센터들을 압도합니다. 합동 졸업식에 참석한 산페드로시 시장 부부는 굿월드 자선은행 대표 덕문 스님을 비롯한 한국 후원자들에게 특별한 고마움을 표했습니다. 그러면서 한국의 유아교육 모범 사례를 직접 접하고 싶다는 뜻도 전했습니다.
Volunteers who's been staying with us for a couple of years now. We'd like to thank you for all your help and service to our city of San Pedro. Maraming maraming salamat po. Hopefully, one day we can visit Korea to learn more about your
Let us continue to foster and nurture their young minds and hearts. Again ho, congratulations. Magandang araw ho sa inyong lahat and God bless us all. Thank you.
Daycare 센터를 마쳐야만 초등학교 진학이 가능한 필리핀 교육제도상 졸업식이 갖는 의미는 더합니다. 덕문 스님은 아이들의 교육받을 권리를 강조하면서 졸업생과 학부모들에게 희망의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산페드로시 모든 daycare 센터 어린이들의 졸업을 축하하며 초등학교에 가셔서 daycare 센터에서 배운 것을 잊지 말고 공부 열심히 해서 꼭 필리핀을 이끌어 나갈 훌륭한 사람으로 성장하시기를 바랍니다.
스테판, 문덕 그리고 인근 망가안시의 굿월드 산하 명궁 daycare 센터 운영에는 한국국제개발협력단 코이카의 지원 속에 펼쳐지고 있는 한국 청년들의 봉사활동도 보탬이 되고 있습니다. 현지 교사들은 빈곤 아동들에게 무엇보다 중요한 급식과 학용품의 체계적 지원이 상대적 성과로 이어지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Good World, like in Southside, is the most is better than the compared to the children living in the subdivision place area, and the children also is support to the teachers and for their coming to school. We are very parents also thankful, very thankful to the Good World.
합동 졸업식은 어려움에 처한 이들을 가족처럼 돕는 인류애가 국적과 인종, 종교를 넘어 하나가 될 수 있음을 새삼 확인하는 자리이기도 했습니다.
굉장히 빈곤층의 어린이들이지만 환경이 좋아짐으로써 또 선생님들 열의를 가지고 도와줌으로써 이제는 세 곳의 daycare 센터가 굉장히 안정적으로 운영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그 환경 덕분에 또 선생님들의 열의 때문에 또 주민들과 학부모들의 또 열정 때문에 학업 성적이 우수하게 되고 또 지역사회로부터 큰 호응을 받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필리핀 빈민가에서 10년 가까이 꾸준히 이어지고 있는 굿월드 자선은행의 자비행위, 진흙 속 연꽃처럼 희망을 피워내고 있습니다. 필리핀 산페드로시에서 BBS 뉴스 이현구입니다.